68세까지 글을 몰랐던 제가 지금은 매일 성경을 씁니다. 약 봉투 뒷면에 딱 세 글자만. 그런데 이 세 글자가 남편을 교회로 이끌었습니다. 저는 68살 박순덕 집사입니다. 평생 학교 문턱도 못 밟았어요. 글을 배울 기회가 없었죠. 성경 암송 시간이 제일 괴로웠습니다. 다들 줄줄 외우는데 저만 고개를 숙였어요. 집사님도 한 구절 해보세요. 그 말이 제일 무서웠죠. 입술만 달싹거리다 앉았습니다. 부끄러웠어요. 하나님은 이런 저도 사랑하실까? 매일 이 생각뿐이었습니다. 3개월 전이었어요. 시장에서 갑자기 쓰러졌습니다. 눈앞이 하얘지면서 의식을 잃었죠. 구급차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어요. 그때 보였습니다. 빗속에서 걸어오시는 분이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알 수 있었어요. 예수님이셨습니다. 손을 내미시며 뭔가 말씀하셨어요. 들리지 않았지만 느껴졌습니다. 가슴이 뜨거워졌어요. 눈물이 주르륵 흘렀죠. 병원에서 깨어났습니다. 의사는 기적이라고 했어요. 하지만 진짜 기적은 따로 있었습니다. 그날부터 제 손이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. 약 봉투를 뒤집었습니다. 떨리는 손으로 펜을 잡았죠. 또박또박 세 글자를 썼습니다. 그 세 글자는, 이 세 글자가 제 인생 전부를 바꿨습니다. 도대체 무슨 글자였을까요? 왜 하필 약 봉투였을까요? 어떻게 남편이 교회에 나오게 됐을까요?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아래 하늘의 말씀을 눌러 동영상에서 모든 것을 확인해 주세요. 당신의 인생도 바뀔 수 있습니다.